이천십삼 년 어, 겨울에 카페를 하나 저희가 중앙동, 익산 중앙동에 만들면서 시작이 되었었는데요. 어, 만들면서 저희가 겪었었던 경험, 그리고 또 커피 공장을 만들면서 또 축적된 기술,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어, 솜리 커피 공장이라는 어, 시스템을 만들었는데요. 저희가 이것을 통해서 구축하고자 하는 것은 어, 지금까지 있었었던 어, 카페 시스템과는 다른 어떤 열린 형태의 카페, 공유경제 형태의 카페를 좀 만들고 싶었습니다. 어, 그 저희들의 원칙은 세 가지인데요. 어, 첫 번째는 일 년 이내에 해콩, 그리고 두 번째는 백 퍼센트 아라비카 원두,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저희가 한 땀 한 땀 손으로 전부 다 핸드픽해서, 어, 로스팅 전후에 콩을, 어, 품질 관리를 해서 공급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원칙을 지켜서 원두를 공급하고 품질로 평가받는, 어, 커피 공장, 그리고 프로, 어, 카페 시스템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솜리 커피 학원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다섯 명으로 인원 제한을 해서 여러분들이 커피 교육을 받을 때 충분히, 어, 기계를 숙달되게 skillful 할 수 있게, 어, 저희가 교육 원칙을 지켜서, 어, 교육하고 있습니다. 협동조합을 하면서 혹은 커피를 하면서 가장, 어, 목마르게 생각하는 부분은 교육입니다. 그래서 항상 배우는 자세로, 어, 어디든지 가서, 어, 협동조합과 커피에 대해서 공부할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 지금도 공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고 또 함께 연구해서, 어, 차별화된 커피, 그리고 또, 어, 더불어 가는 커-, 카페 시스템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